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의 폼피츠입니다. 오늘은 도일리 페이퍼라는 종이에 그림을 그리는 콘텐츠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도일리 페이퍼는 원래 음식을 담는 접시에 까는 장식용 종이로 톱받침 대신 장식용으로 쓰이기도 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현재는 굿즈 등을 포장할 때도 함께 사용되고 있는 종이에요. 이 도일리 페이퍼에 샤프, 펜, 스티커 등을 이용해 캐릭터 일러스트를 그려볼게요.
귤밤.
첫 번째 그림은 주은님의 캐릭터입니다. 전체적으로 푸른빛을 띠고 있는 캐릭터라 파란색 펜으로 선을 그렸어요. 그림을 그릴 때 무조건 검은색만 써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심조심 지우개질하고 색을 입혀줍니다. 컬러는 선화와 마찬가지로 플러스 펜을 이용해 칠해주었어요. 모든 영역에 색을 칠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자가 지는 부분만 색을 입혀줍니다. 머리카락도 빗금으로 싹싹 칠해주고 눈동자까지 묘사해줍니다. 이제 스티커를 이용해 그림을 꾸며줄게요. 네일 스티커를 작게 잘라 반짝이는 파츠를 눈동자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캐릭터 주변을 푸른색 장미 스티커를 이용해 꾸며줄게요. 캐릭터의 위쪽과 아래쪽을 꾸며주고 오른쪽의 비어있는 영역에 큐빅 스티커를 붙여주면 첫 번째 그림 완성! 삐쭈? 두 번째 그림은 솔미짱님의 캐릭터. 주은님의 캐릭터가 푸른빛의 시원한 색감을 가지고 있었다면 솔미짱님의 캐릭터는 분홍색의 따뜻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솔미짱님의 캐릭터는 붉은색 계통의 색으로 선화를 진행했어요. 둥근 영역에서 벗어나는 부분까지 선화를 진행해도 괜찮답니다. 마찬가지로 채색은 플러스 펜으로 빗금을 그어 진행하였어요. 캐릭터 채색을 완성한 후에는 캐릭터 주변에 분홍색 펜을 덧칠해주고 의상의 줄무늬까지 넣어준 후 보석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원래 캐릭터의 의상에 보석은 없지만 임의로 추가해주었어요. 우와, 너무 찰떡같이 잘 어울리죠? 작은 보석들도 머리 위의 리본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빨간색 큐빅 스티커를 하트가 있는 위치에 몇 개 붙여줄게요.
꼭 하트 모양이 아니더라도 반짝이는 느낌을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장미 스티커를 이용해 캐릭터 주변을 꾸며볼게요. 솔미짱님의 캐릭터는 아래쪽만 스티커로 꾸며주고 나머지 부분은 펜을 이용해 귀여운 점선 프레임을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두 번째 캐릭터 완성! 삐쭈? 세 번째 캐릭터는 사탄루다 2036님. 사탄루다님의 캐릭터 역시 정면 얼굴로 진행합니다. 연두색과 민트색의 조합을 가진 캐릭터라 물색 계통으로 선화를 진행합니다. 앞선 것과 같은 방법으로 색을 입혀주고 푸른색과 연두색 꽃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균형을 맞춰 양옆에 꽃 스티커를 붙여주고 레몬 마스킹 테이프를 아래쪽에 붙여줍니다. 쨍한 노란색과 반짝이는 금박이 있어서 그림을 살려주는 것 같죠? 또한 캐릭터 자체가 화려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눈에 잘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어서 캐릭터 주변에 밝은 노란색을 칠해주었어요. 이렇게 하면 시선이 집중돼서 화려한 소품 없이도 캐릭터를 확실히 어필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캐릭터 주변의 선을 진하게 해주면 세 번째 그림도 완성! 삐쭈? 마지막 캐릭터는 샤티님! 양쪽 뺨에 반창고를 붙이고 있는 귀여운 캐릭터입니다. 뚱한 표정을 살려서 캐릭터를 진행해볼게요. 샤티님의 캐릭터는 머리카락의 절반은 하얀색, 나머지 절반은 검은색인데요. 플러스 펜은 넓은 영역을 칠하기에 적합하지는 않아서 검은 머리 부분을 붓펜을 이용해 칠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얇은 머리카락 부분은 플러스 펜을 이용해 추가해주었어요. 하얀색 머리 부분은 연한 회색으로 가볍게 칠해주었습니다. 캐릭터 특징에 맞게 컬러를 입혀줄게요. 그리고 나서 선화를 한번 다듬어주고 큐빅 스티커를 이용해 눈에 빛을 넣어줄게요. 눈동자 한가운데에 커다란 보석 스티커를 붙여서 반짝이는 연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어두운 색 계통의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해 주변을 꾸며볼게요. 배경색은 어둡지만 홀로그램 박과 금박이 있어서 너무 무겁지 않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마스킹 테이프를 조각조각 붙인 후 큐빅 스티커를 조금 더 추가해주면 끝! 삐쭈? 이렇게 해서 도일리 페이퍼의 그림 그리기 완성! 여러분도 다양한 종이, 다양한 도구로 그림을 그려보세요.
캐릭터만 있으면 심심해 보일 것 같아서 계속해서 배경을 조금 더 꾸며주었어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고구마님의 배경화면도 완성!